코로나는 코리아를 이길 수 없습니다. 코리아엔 지구 최강의 공무원과 의료진이 있습니다. 우리 모두 그들을 믿고 그들의 조언을 따르고 그들을 뜨겁게 응원한다면 바이러스는 곧 무릎을 꿇을 겁니다.
코로나19로 고통받는 모든 형제님들, 자매님들이여 힘을 내십시오. 이 병고로부터 이겨내실 것을 깊이 확신하시면서 끝까지 견뎌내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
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과 또 밤낮 없이 아픈 분들을 돌보시는 많은 관계자분들을 매일매일 기억하고 있습니다. 하루빨리 건강을 회복하시고 또 모든 것이 정상화되도록 기도로 함께하겠습니다. 힘내세요.
치유자이신 주님께서 이 모든 사태를 모두 고쳐주시고 평화로 인도해 주시기를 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.
코로나19를 우리가 함께 겪으면서 수고하시고 또 고통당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저희도 함께 기도하고 응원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당하는 이 고통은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니라 항상 주님께서 섭리하시고 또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 위한 것이라 생각합니다. 우리가 이 고통을 잘 이겨내면 우리에게 항상 더 큰 선물을 주실 것이라 생각합니다.
이 어려움을 함께 이겨나가요.
함께라면 코로나 이길 수 있습니다. 화이팅!
응원합니다. 화이팅!